안녕하세요. 중소기업 공돌이 여울입니다. 이렇게 또 주말이 왔습니다. 저번에 제가 치킨이랑 밥, 진짜 오직 치킨하고 밥만 먹었더니 제 친한 친구가 좀 보기가 그랬나 봐요. <laughs> 좀 챙겨 먹지 왜 그렇게 먹냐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 나름대로는 한번 챙겨봤습니다. 요거를, 아, 그리고 이렇게 챙긴다고요. 아, 지금 아홉 시 삼십팔 분 사십 분. 아우, 배고파 죽겠어요. <laughs> 하나하나 준비해 봤지요, 제가.
자, 요거 닭발, 닭발이고요. 계란찜. 전자레인지에서 좀 요래 됐어요. 계란찜, 그리고 김밥, 그리고 서브웨이 샌드위치. 요렇게 준비해 봤네요. 아, 진수성찬이다. 맛있겠다.
근데 그거 아세요? 요래 다 해서 만 원이 안 돼요. <laughs> 아, 만 원 넘을라나? 아, 우유, 음료수, 소주. <laughs> 요 닭발이 어, 칠천오백 원이거든요. 근데 여기 절반, 조금, 절반 좀 안 되게 갖고 왔어요. 배송비까지 합치면은 뭐 팔천사백 원 치고 절반 조금 안 되게 갖고 왔으니까는 사천 원. 계란 두 알 사백 원, 뭐 오백 원, 사천오백 원, 사천 원, 오백 원, 사천오백 원, 김밥 이천오백 원. 김밥은 그냥 기본 김밥 샀어요. 닭발 있으니까. 그러면 얼마지? 사천오백 원, 이천오백 원, 칠천 원이네요. 야가 서브웨이 그 샌드위치 반만 갖고 왔어요. 행사품. <laughs> 삼천 원. <laughs> 딱 만 원, 만 원이 아니네. 딱 만 원이네요. <laughs> 오늘 좀 만 원 오버할 것 같았는데, 그래도 제가 평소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안주를 만 원은 되도록이면 안 넘기자는 주의거든요. 오늘 그냥 넘어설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됐네. <laughs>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어볼게요. 먼저 계란찜으로 속을 좀 달래고. 음. 음. 맛있어요. 음, 음, 소주를 자르고 넣고. 자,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고생하신 모든 근로자분들을 위하여 금요일 푸근하게 보내시죠. 아, 아, 행복해. 뭐 행복 별건가요? 이게 행복이지 뭐. 음. 김밥 꼬다리를 좀 아껴둬야겠어요. 김밥? 기본 김밥. 김밥 천국에서 샀어요. 음. 김밥하고 닭발하고 그냥 제 생각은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서브웨이. 이게 뭐더라? 스파이시 이탈리안 무엇이 샀는데. 음. 음. 맛있어요. 날 좀 옮겨야 되겠다. 김밥을 좀 옆으로 밀고. 음, 음, 음. 별로. 소스가 흘러내려서 안 되겠어요. 양은 고이고이 접어서.
이번 주도 뭐 특별한 일이 없었어요. 그냥 <laughs> 무난하게 지나갔어요. 뭐 굳이 있다면은 어 신입을 또 새로 뽑거든요. 새로 뽑는데 지원자가 <laughs> 오십 대 분이 한 분 계셨어요. 지원자예요. 뽑, 뽑힌 게 아니라 지원자. 그거 생각하니까 그 저 첫 입사할 때 생각나더라고요. 저도 제가 들어올, 들어왔을, 들어왔을 때 꽤 나이가 많은 쪽에 속했거든요. 그러니까 오십 대면은 엄청 많은 거잖아요. 신입사원으로. 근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나이 많아도 솔직히 신입이라고 해도 그렇게 뭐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. 뭐 딱히 신경을 안 쓰거든요, 사람들이. 터치도 안 하고 뭐 뭐라 해야 되나, 뭐 텃세도 안 부리고 그렇거든요. 누누이 얘기했지만 저희, 저희 회사는 그냥 지 할 일 지가 알아서 하면 됩니다. <laughs> 뭐 딴 거 없어요. 어, 그렇다 보니까 오십 대가 지원했다 하니까 사람들 전부 다 조금 <laughs> 좀 그랬다는 이야기. <laughs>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뭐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? 뭐 딱히 뭐 없어요. <laughs> 맛있는 거 먹고. 음. 아, 앞선 영상에 제가 그 고기 굽는 영상 살짝 올리, 아주 살짝 조금 들어간 영상이 있는데, 와, 그 집 고기가 그 매형 친구 집이거든요. 와, 저희 지역에서 제가 먹었던 고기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진짜 맛있었어요. 근데 가격이 조금 세긴 했어요. 제 입장에서는 가격이 좀 부담이 살짝 되더라고요. 물론 자주 안 가고 어쩌다 한 번 가니까 뭐 그 정도야 뭐. 뭐 그렇다고 엄청 비싸진 않아요. 일 인분에 백 그램인가 백이십 그램인가, 네, 정확하게 안 맞는데 백오십 그램, 한 백 그램으로 기억이 나는데 백이십 그램이었나? 만 천 원인가 만 원인가 만 이천 원인가. 하여튼 저희 지역에서는 좀 가격, 저희 지역에서는, 다른 지역에서는 모르겠어요. 저희 지역, 아, 돼지고기예요. 저희 지역에서는 가격이 조금 나가는 축에 속해요. <laughs> 그래도 맛은 굉장히 좋았어요. 나중에 친구들하고도 한번 같이 가야 될 것 같아요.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아, 오늘 막 너무 막 그 주간 하다가 주말이 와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야간 하다가 주말이 오면은 그 주말을 하루 쉬는 것 같거든요. 그냥 토요일 아침에 퇴근을 하니까, 그, 그리고 또 퇴근하면 피곤하니까 바로 자잖아요. 야간 근무를 했으니까. 그러면 그냥 그 토요일 저녁에 그냥 어, 내일 일요일 하루 쉬는갑다 하거든요. 근데 확실히 주간 근무할 때 금요일 퇴근하면은 어, 오로지 이틀 다 쉬는 것 같아요. 그런 느낌이에요. <laughs> 물론 다 똑같겠지만 뭐, 뭐 여튼 그렇다고요. 그래서 오늘은 주간 근무하고 쉬는 주말이라 기분이 조금 더 좋아요. 그리고 참고로 다음 주는 야간이거든요. 이러면은 삼 일 쉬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월요일 날 아침에 늦게 일어나도 되잖아요. <laughs> 물론 저는 아침에, 월요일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야 돼요. 어머니 출근길 태워드려야 되거든요. <laughs> 그런 의미에서 안녕하시죠. 아, 김밥이랑 닭발이랑 같이 요렇게 얹어가지고 요렇게 먹어볼게요. 닭발이 진짜 맛있어요. 이거 불향이 확 나는 게 저희 어머니도 굉장히 좋아하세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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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매운맛이 살짝 중화가 되거든요. 그래도 매울 때는 이 우유죠. 짜고 매운 거 먹을 때 우유 마시면은 고소한 맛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. 어우, 고소고소. 그리고 또 샌드위치를 한 입 하고, 음. 이번에 음료수 써니때 포도맛. 음, 음, 너무 맛있다. 계란찜도 있었어요. <laughs> 음, 음. 음. 계란찜은 계란 두, 두 알 넣었어요. 계란 두 알. 음.
아, 너무 행복하네요. <laughs> 와, 이렇게 원래 술 한 잔씩 할 때 음식 뭐 대충 하나하나 많으면 두 개 갖다 놓고 이래 먹다가, 아, 오늘은 메인이야 뭐 하기 그렇지만 여튼 풍성하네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저는 오늘도 이렇게 닭발, 계란찜, 김밥, 샌드위치랑 일주일 동안 고생한 저를 위해 오롯이 오롯이 즐겨볼게요. <laughs> 참 일주일 동안 고생한 다음에 이렇게 포상 받듯이 저한테 딱 뭘 주면은 진짜 행복한 것 같아요. 뭐 다른 것도 필요해요. <laughs> 다른 것도 필요해요. 필요하지만 이런 작은 것에서도 행복을 느끼면은 그것도 좋은 거 아닐까요? 뭐 작지만 큰 행복. 그럼 저는 오늘 하루도 푸근하게 즐겨보겠습니다. 아, 오늘 참 행복하네요. <laughs> 뭐 이렇게 말해서 너무 행복해요. <laughs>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끊고 저는 오늘 하루도 달려보겠습니다. 물론 내일 휴일이니까 아침에 늦잠 자도 되겠죠? 호호호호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 소주를 생각해보니까 한 잔 마시고 반 잔 먹었네. <laughs> 안녕.